시작.
5가 죄에 대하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요한복음 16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1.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아멘, 아멘. 1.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근원적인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다 이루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근원적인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9절. 죄 대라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는 자기가 주인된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산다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4장 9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3. 성령께서 책망하시는 근원적인 죄는 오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 이루어 주셨다. 그러므로 이제 성령께서 책망하시는 근원적인 죄는 모든 사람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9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마음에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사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여전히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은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또다시 배척하는 것이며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배척하는 악랄하고도 무서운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무디의 동역자이며 무디 성경학교의 초대 교장으로 19세기 웨일즈 부흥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던 R.A. 토레이 목사는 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교했다. 아멘, 아멘, 아멘. 성령님께서 책망하시는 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 요한복음 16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성서에 이런 말씀이 있다. 곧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는 말씀이 있다. 성령께서 사람들에게 책망하시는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이고 술을 마시거나 도둑질하거나 간음하거나 살인하거나 그 밖에 어떤 부도덕한 짓을 행하는 죄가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를 책망하시는 것이다. 이 죄가 곧 오순절날 성령께서 3,000명에게 일깨워 주시던 죄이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면 이때 베드로가 말한 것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고 한 것이었다. 그 다음 37절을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했다. 그렇다. 오늘날 성령께서 사람들에게 일깨워 주시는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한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신 그분을 믿지 않는 그 무서운 죄이다. 이 불신앙은 모든 죄 중에서도 가장 악하고 결정적인 죄이며 견디지 못할 저주받을 죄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한다. 그는 과거에 있어서 뉘우치기도 하겠지만 가장 무서운 죄는 하나님의 영화로우신 아드님을 배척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또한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람과 사람끼리 범한 죄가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서 당신의 영원한 아들 되심을 분명히 나타내 주셨고 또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를 친히 지시고 십자가 위에 달리어서 그처럼 심한 수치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한 죄에 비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여러분이나 나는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할 수 없다. 오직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이다. 그리고 성령께서 사람들이 깨닫게 하시는 죄는 다른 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앙하는 죄이다. 아멘, 아멘, 아멘. R.A. 토레이 성령론
대한기독교서회 페이지 50에서 52.
자, 시작. 예수님 부활하시다. 예수님 부활하시다. 예수님 부활하시다. 할렐루야.
아멘.